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4년 9월 13일 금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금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들과 동행하시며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려고 이 아침부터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르심에 오늘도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께서 이 시간에 저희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영의 양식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 저희들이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언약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언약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서로 맺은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한 보호자 되어주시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가증히 여기시는 죄를 범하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는 사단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맺은 약속의 내용은 또 한 가지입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라면 날마다의 삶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만을 늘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1절부터 보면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그동안 열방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도구로 사용하셨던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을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도구로 쓰셨던 이유가 뭘까요? 그동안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방편으로 그들을 사용하신 것뿐이었습니다. 자, 2절을 보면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라고 합니다. 무엇을 전파하고 공포하라는 겁니까? 바벨론이 함락될 것이고 벨이 수치를 당할 것이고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바벨론의 우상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라는 내용을 열방들을 향해서 전파하고 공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벨은요, 바벨론이 숭배하던 우상신 이름이었습니다. 이 벨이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3절을 보니까 바벨론이 고레스 왕의 바사 제국에게 점령을 당하고 황폐하게 될 때 바벨론의 수호신인 벨은 바벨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2절에 나오는 바벨론의 우상들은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힘과 권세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는요, 굉장히 대단한 것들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동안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고 있던 이런 것들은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돌덩이 같은 존재들이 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이시고 이 세상을 진짜 통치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이 조롱하고 어떠한 억압을 해온다 할지라도 최후 심판이 있음을 확신하고 우리의 참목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식하면서 믿음으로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연합을 삶의 최고 우선순위에 놓는 겁니다. 자, 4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은 70년 만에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위한 일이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때 그동안 바벨론 포로지에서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울면서 와서 하나님 여호와를 찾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시온으로 가는 길을 물으며 그곳으로 향할 것이고, 그들은 시온으로 돌아와서 서로를 격려하면서 영원한 언약으로 하나님과 연합하고자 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하나님께서 심판의 막대기로 사용하실 때 세상의 눈으로 보면 바벨론은 너무나 막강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바벨론도 하나님의 손이 떠나면 비참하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바벨론 포로지에서 살던 유다 백성들처럼 지극히 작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시면 회복의 은혜와 함께 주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면서 마귀의 종노릇이나 하던 진노의 자녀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은 있어요. 그러나 육신이 연약해서 자꾸 넘어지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우리 마음의 간절한 소원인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느냐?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연합될 때, 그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지게 되는 겁니다. 셋째로 하나님만 믿고 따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6절부터 보면 하나님은 죄를 범한 징계로 바벨론 포로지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 그리고 잃어버린 양떼라고 부르시면서 징계는 하실지언정 포기하지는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자, 7절을 보면 이처럼 목자 잃은 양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이 힘들게 하면서 뭐라고 할 것이라고 합니까? 우리에게는 잘못이 없다. 하나님의 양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조상들 때부터 의지하고 따르던 그들이 목자인 여호와께 죄를 지은 것이기 때문에 잘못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지 자기들에게는 잘못이 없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합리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들의 궤변에 속지 않으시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바벨론을 심판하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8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바벨론이 패망함으로 포로 생활에서 해방될 때 앞다투어 신속하게 고향 땅으로 도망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9절을 보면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9절에서 큰 민족의 무리는요, 누구를 말할까요? 바로 고레스 왕의 페르시아를 말하는 겁니다. 그들의 화살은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페르시아 군대가 바벨론 제국을 완전히 정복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10절 말씀도 보니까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라고 합니다. 바벨론이 철저하게 약탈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을 때는 약탈을 행하던 바벨론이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약탈을 당하는 처지에 놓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 새롭게 점검하고 바벨론 같은 이 땅에 소망을 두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만을 소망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식하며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연합을 삶의 최고 우선순위에 놓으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시선을 온전히 고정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후반기 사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남녀 전도회 그리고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자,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면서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군복무 중인 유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성사님들 가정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